반갑습니다. 디자인아담입니다. 오늘 여기 새로 이사한 공장이 제대로 저희가 이사했다라는 거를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아직 제대로 홍보를 못한 것 같아가지고 마침 오늘 또 고단열 컨테이너 농막 출고하는 날이어서 컨테이너 상차에서 출고지까지 가서 하차를 하고 또 설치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또 간단하게 저희 회사 이사한 공장을 좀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주소가 기존에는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에 있었잖아요. 공장이 정남면에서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마곡동길 12-21 여기로 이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간혹 그쪽 예전 공장으로 가셔가지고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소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지금 새로 이사한 공장으로 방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저기 고단열 컨테이너 출고하는 제품이 오늘 있는데 요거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이 제품이 저희 그 고단열 컨테이너인데 샘플도 현재는 전시가 안 돼 있고 특별하게 뭐 홍보를 많이 하지 않는데도 꾸준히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왜 그 지자체별로 조금 다르기는 한데 그 농막으로 했을 때 컨테이너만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지자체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반적인 창고형 컨테이너는 조금 성능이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보기에도 좋지는 않지 않습니까? 가치가 없어 보이고. 그래서 저희한테 좀 컨테이너지만 좀 제대로 된 컨테이너 제품을 농막으로 놓고 싶다 하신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예전에 출시를 한 제품이죠. 창호 같은 경우에는 삼중유리로 된 시스템 창호죠. 그래서 단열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고 굉장히 슬림하면서도 외관도 미려하고 굉장히 성능이 우수한 창호인데, 저희는 과감하게 농막 제품에도 삼중유리로 된 시스템 창호를 설치를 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 이중 샤시가 뭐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시는 것 같은데, 일반적인 샤시 제품하고는 성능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리고 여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전동 어닝을 선택을 하셨네요. 어닝을 사용하실 때 이렇게 스위치만 켜주시면 자동으로 오픈이 되겠죠.
사실 수동 어닝도 쓰기에는 괜찮거든요. 근데 펼칠 때는 괜찮은데 접을 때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또 수동 어닝보다는 자동 어닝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도 제가 좀 궁금했는데 자동 어닝인데 손잡이가 왜 있지 싶었는데 양쪽에 이렇게 고리가 하나씩 달려 있어요. 이 부분을 조정을 하면 이 어닝 각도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더 높이고 낮추고 각도를 조정하실 때는 양쪽을 같은 높이로 조정을 해 주셔야 수평이 맞겠죠. 그 기능 때문에 이 손잡이가 있으니까. 그리고 각도를 한번 맞춰 놓으시면 거의 쓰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밖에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콘센트를 하나 설치를 한 게 눈에 띄네요. 안쪽을 살펴볼게요. 고단열 컨테이너 제품이 저희가 단열이 무엇보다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지 않습니까? 지금 여름 컨테이너 제품이 그리고 여름에는 굉장히 안에가 후끈후끈하고 덥고 겨울에는 그 밖에 있는 차가운 온도가 아무래도 철판이다 보니까 안쪽으로 전달이 돼서 굉장히 겨울에는 춥겠죠. 그런 부분을 보완을 해서 이 본 단열을 하기 전에 저희는 1차 단열을 안쪽에 결로 방지용, 그리고 바깥의 온도가 철판을 타고 안으로 전도되는 걸 막기 위해서 1차 단열을 한번 쭉 둘러요. 열반사 단열재를 한번 붙이고 나서 목재로 상을 세워서 목조주택처럼 안쪽에 R23 insulation 단열재를 사용을 해서 본 단열을 2차로 한 번 더 하는 거죠. 그리고 바닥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나 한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바닥 단열도 기본으로 한 번 더 추가가 돼서 이렇게 현관 쪽에 보면 자연스럽게 단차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전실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죠. 동선은 아무래도 이 컨테이너 제품은 실제로 농사를 짓거나 텃밭에서 조그맣게 텃밭을 가꾸신 분들이 농막으로 정말 활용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세컨하우스 용도로 많이들 활용하시는데, 그래서 바깥에서 이제 흙을 묻은 신발을 벗고 들어오기가 좀 번거롭죠, 화장실을 갈 때. 그래서 신발을 벗지 않고도 화장실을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동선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네요. 화장실은 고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그렇게 또 좁아 보이진 않을 거예요. 우리 일반적인 원룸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거는 30리터 온수기예요.
요거를 물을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50리터로 업그레이드를 하시긴 하시는데, 뜨거운 물이 30리터가 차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따뜻한 물을 쓸 때는 뜨거운 물하고 찬물하고 섞어서 쓰기 때문에 따뜻한 물이 한 60리터 정도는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분이 샤워를 하시기엔 충분하다. 그리고 찬물이 뜨거운 물을 다 썼을 때 또 다음 분이 샤워를 하실 때는 한 30분 정도 기다리면 또 뜨거운 물이 다 데워지니까 그렇게 30리터 온수기도 그렇게 불편한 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짠! <laughs> 여기가 컨테이너 농막의 내부 모습이네요. 가장 눈에 띄는 게 먼저 여기 창호하고 벽 두께죠. 벽 두께. 일반적인 컨테이너 보면은 30mm 스티로폼 한 장 놓고 합판으로 마감하는 게 끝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벌써 벽 두께가 한 200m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죠. 보통 지금 정도 날씨면은 바깥에 햇빛이 짱짱하기 때문에 안에 철판이 되어져서 안에 들어오면 정말 후끈후끈할 정도가 될 거예요, 일반적인 컨테이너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이 날씨에도 굉장히 서늘하다. 물론 겨울에 쓰실 때 바닥 난방이 다 돼 있어서 이 바닥 난방만으로도 충분히 생활은 가능하신데, 이 바닥 난방은 조금 데펴지는 시간이 있잖아요. 공기까지 빨리 데펴지질 못하기 때문에 에어컨을 설치를 하실 때 냉난방 경용 에어컨을 설치를 하시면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에어컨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네요. 그러면 전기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규정에 맞게끔 우리 가정집에서 쓰는 배전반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고감도 차단기를 써서 안전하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전등, 에어컨, 전열 이렇게 다 분리가 되어 있고 40A 전기가 인입이 돼서 이렇게 20A 차단기로 이렇게. 농막 같은 경우에도 설치를 하고 나서 전기 안전검사 필증이라는 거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규정에 다 맞게끔 오히려 그거보다 더 스펙을 높여서 저희가 시공을 하고 있죠. 이 부분이 주방이 되겠네요. 제가 가장 일반적인 농막을 봤을 때 가장 불만이었던 부분이 싱크대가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물론 설거지 정도는 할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농막인데 가족분들이랑 같이 왔을 때 거의 세컨하우스 개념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방 시설이 조금 편리했으면 좋겠다 해서 싱크대도 2m 정도 되는 널찍한 사이즈로 놓고, 그러면은 여기도 후드 시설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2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 부분은 인덕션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셔도 되는데, 하이라이트를 쓰시는 분들도 의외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굳이 뭐 인덕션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상태로도 다른 옵션을 뭐 추가하지 않아도 굉장히 근사한 우리 가족들만 쓸 수 있는 큰 하우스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 쪽에는 이렇게 또 창도 나 있네요. 이 부분이 파티오 창인데, 이 창을 밑에 아래쪽까지 큰 창을 이렇게 옵션으로 추가를 하시는 분들도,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정도 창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 벽 쪽으로 활용해서 식탁을 놓는다든지 테이블을 또 놓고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출입문이 같은 방향으로 나 있어서 이쪽 야외 데크 쪽이나 바깥쪽으로 나가기에도 출입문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테이블 같은 거를 놓고 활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창을 통해서 바깥 풍경도 보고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굉장히 근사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는 그래도 꽤 큼지막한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슬림형 냉장고를 쓰시면 싱크대도 넓게 쓰실 수가 있고, 이렇게 또 따로 냉장고 다이가 깔끔하게 마련이 돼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냉장고를 조금 더 큰 걸 쓰고 싶으신 분들은 냉장고 사이즈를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싱크대를 약간만 줄이면 깔끔하게 시공이 되겠죠. 위쪽에는 이렇게 레일 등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지금도 조도가 충분히 나오거든요. 밤에 쓰시는데도 전혀 문제는 없으신데 조금 더 밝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등을 하나 더 뭐 추가를 하시면 되겠죠. 상부장, 그 아래쪽에는 일반적인 뭐 원룸에서 쓰는 싱크대보다 굉장히 더 넉넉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 공간도 충분히 네 분이서 놀러 오셔도, 보통 한 가족 네 식구가 놀러 와도 충분히 여유 있게 쓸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의외로 저희 그 고단열 컨테이너를 써보시는 분들이 만족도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다른 뭐 컨테이너 하고는 뭐 비교 자체가 안 된다. 겨울에도 뭐 전혀 문제 없이 따뜻하게 잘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성능이 검증이 된 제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말씀은 좀 드리고 싶은데, 에어컨을 굳이 큰 거를 놓으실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한 5.5평, 6평이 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13평짜리 막 큰 거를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단열이 잘 안 되는 옛날 집들 하는 얘기고, 저희는 그냥 7평짜리 냉난방 겸용 에어컨 하나 설치를 하시면 넉넉하게 충분히 쓸 수 있다.
참고하셔가지고 굳이 큰 거 놓지 마시고 조그마한 벽걸이 에어컨 놓으시면 경제적이면서도 충분히 시원하게 그리고 겨울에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상차 차가 도착을 했네요. 이제 상차 작업을 해서 현장에 가서 설치하는 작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쉼터 농막이 완성이 됐네요. 여기 밭도 일구시면서 가족분들이 오셔가지고 주말에는 또 휴식도 하시고 또 고기도 구워 먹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돼서 이런 공간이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농사 짓는 분들한테. 특히 저희 고단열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는 워낙 단열 성능이 뛰어나서 여름에 조그만한 에어컨 하나만 같이 쓰시면 정말 추울 정도로 그렇게 냉방 성능이 좋을 겁니다. 굉장히 제가 봐도 마음에 들고 여기 아버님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